뜨거운 햇빛이 내려쬐는 무더운 한여름, 한적한 시골 학교 야마가와 고교에도 방학이 찾아왔지만 열세 명의 낙제 여고생들이 지루한 보충 수업을 받기 위해 학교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선 야구부 시합 우승을 위해 합주부 응원단들이 길을 나서고 있었고, 그런데 잠시 뒤
もう行ったか？
あ？うん。
弁当どうすっぺ。お通夜の配達入ってんです。
吹奏楽の弁当だって。なんかおじさん用があるみたいなんで、あたしら届けに行った方がよくないですか？
수업도 지루하던 차 도시락 배달이라는 좋은 구실이 생겨난 아이들. 영화 스윙걸즈입니다. 그렇게 아이들은 지루하던 수업을 뒤로하고 한껏 들뜬 마음으로 도시락 배달을 가게 되는데요.
どうなってんのよ。
ちょっとちょうだい。
마냥 즐겁기만 한 아이들은 기차에서 그만 잠이 들어버리고
俺とここの駅だっけ？
내려야 할 역을 그만 놓치고 말아버립니다.
中村、弁当まだが。
すいません。もうすぐ来るはずなんで。
한편 아이들은 다음 정거장에서 내리게 되고
下り来るまでいちじかん以上あっけど、どうする？
불평을 하면서도 책임감 있는 아이들은 기찻길을 따라 되돌아가기로 하죠. 그런데 그때 천진난만한 아이들은 이 상황이 웃기기만 하고 도시락 걱정은 안중에도 없어 보이는데요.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도시락을 무사히 배달한 아이들. 하지만 도시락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아니나 다를까 밴드부는 단체로 복통을 호소하고
どうしたんですか？
기차를 피하느라 강물에도 빠지고 땡볕에다 방치하기까지 했으니 도시락은 괜찮을 리가 없었죠. 그로 인해 밴드부들은 단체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고 다음 시합 응원에 나갈 수 없게 되자 밴드부들이 퇴원할 때까지만 보충반 아이들이 대신하게 되죠.
ドラムが一番カロリー消費するって本当かな。
授業とかで聞いたことあって。
그렇게 아이들은 재즈라는 세계에 첫 발을 담그게 됩니다. 하지만 음악을 배워본 적 없는 아이들은 당연 악기를 연주할 리가 없었죠. 그래서 그날부터 특훈이 시작되고
よーいスタート。
훈련을 열심히 한 성과가 있었던 걸까요? 아이들은 점점 실력이 늘어나고
なんかコツつかめてきたぞ。
잘하는 친구를 보며 자극받기도 하죠. 성장하는 자신들의 모습이 좋았던 건지 자발적으로 연습하기도 하고 괴롭기만 하던 훈련도 어느새 웃으면서 하는 아이들.
One, two, three, four.
조금은 어색하지만 나름 어느 정도 연주도 할 줄 알게 되었는데요.
なんかいぐねいぐね。
그때
うん。
あー、意外だ。
もう大丈夫なんですか？
うん。でももう大丈夫。アドはこっちに任せて。ね。
助かった。もしかして本当にやらされっかと思ったぜ。
やってらんないっつうの。ありがとうね。
예정보다 빨리 퇴원하고 돌아온 밴드부들로 인해 아이들은 어느덧 학교엔 개학이 찾아오고 더 이상 함께 음악 활동을 못하게 되자 자연스럽게 아이들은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게 되죠. 하지만 아직 재즈에 미련이 남아있던 토모코.
さんじゅうごまん。あの、中古とか置いてないんですか？
그렇게 중고 악기를 찾던 중 눈에 들어오는 아이를 발견하는데
なんでや、いいべ。
どうせすぐまた飽きるんだからやめとけ。
악기를 사달라고 엄마를 졸라보지만 거절당한 토모코는
お母さんゲームない。
동생의 게임기와 자신의 컴퓨터를 팔아버리죠. 중고 색소폰을 들고 하천을 찾은 토모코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불어보는데 그때 어디선가 피아노 소리가 들려오자 소리를 따라 걸음을 옮기는 토모코. 그곳엔 타쿠오도 있었습니다.
でもよ、みんなの楽器どうすんのや。吹奏楽部の貸してもらえんな。
なわけねえべ。
盗む。
買うの。
だって高いんじゃね？
中古なら安いのたくさんあるもん、ほら。
그렇게 다른 아이들도 중고 악기를 구매하기 위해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합니다.
これ新しく出た地元産のワインです。
どうぞ食べてってください。あ、どうぞ食べてってください。
ちょっと見て。
그렇게 순조롭게 흘러가나 싶었는데 사고를 치고 마는 아이들.
バイト代は？
あんたたちもう来んな。
그로 인해 아이들끼린 서로 분열이 생겨나고,
私アルバの服買ったもん。私ヴィトンのリュックポーチ。
あんたら本当にバンドやる気あんな？
なんかもうめんどくさくなったかも。
그 사이 음악에 흥미를 잃은 몇몇 아이들은 밴드부를 나가게 됩니다.
もういい。私たちだけでジャズバンド組むからね。
그렇게 아이들은 돈을 벌기 위해 송이버섯을 채집하는데요. 그런데 이곳이 카오리의 할아버지 사유지인 줄 알았는데 그때 멀리서 단속반들이 나타나고 아이들은 도망치다가 야생 멧돼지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I see trees of green, I see them bloom. Blue and clouds of white to myself. Wonderful world.
의도치 않게 야생 멧돼지를 잡은 아이들은 표창장과 포상금까지 받게 되는데요. 그렇게 아이들은 스윙걸즈라는 밴드명도 정하고 열심히 재즈 연습을 하는데, 하지만 마땅히 재즈를 연습할 곳이 없었습니다.
何やってんですか。やめてくださいよ。
なんでダメなの？ちゃんとお金払ってたもん。
あのよ、そういうことだったらうちでやってくれてもいいけど。
운이 좋게 마트에서 연주할 기회가 생겼지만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한 초보자다 보니 되려 민폐만 끼치고 마는데요.
お前らそれでもジャズのつもりか？
またどっかで演奏あんなら一応声かけてみて。
그러던 중 신원불명의 남자가 찾아와 스윙을 연주하라는 말을 하고 사라지는데요.
誰？
なんかよく見えねくって知らないおじさん。
재즈의 가르침을 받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아이들은 남자를 쫓아가 보는데, 딱 봐도 재즈 고수의 느낌이 나는 남자의 정체는 학교 수학 선생님이었죠.
あの、先生、さっきなんで逃げたりしたんですか？
お前らみたいな下手くそな演奏聞くとムカっ腹立つ。そんなじゃってね、すげえ貴重なやつなんだから。
すいません。
그렇게 선생님의 재즈 자랑이 이어지고 있을 때
先生、これってもしかして私たちに？
んだんだ。
やっぱり。先生、私たちにジャズを教えてくれるんですね。
얼떨결에 아이들의 재즈를 가르쳐주기로 하죠. 하지만 사실 그는 악보도 볼 줄 모르는 재즈 초보였고,
小沢さん、そういうのはちゃんと基礎ができてからにしましょうよ。
얼떨결에 아이들을 가르친다곤 했으니 자신도 학원에서 배운 수업을 아이들에게 그대로 읊어줍니다.
さんねんほど前 に通販で買って、
ジャズっつうのは特殊なリズムで。
裏拍にアクセントをつける。ドゥダドゥダドゥダ。こうやってリズム取ればどんな曲でもジャズになるから。じゃあやってみて。ダメダメ、全然違う。
그런 선생님의 가르침 덕분인지 아이들은 길을 걷다 신호등의 신호음에서 영감을 얻어 스윙의 박자를 찾아내는데요.
ジャズってこういうもんなんか。
ちんどん屋の大きいやつだな。
One, two, three。
한편 다른 친구들도 연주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これって今中古とかないですか？
身につけてるブランドも売れば新品買えんじゃね。
친구들의 연주가 멋있어 보였는지 떠났던 아이들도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얼마간의 시간이 지나고 손에 전단지를 쥔 채 뛰어오는 토모코. 전단지의 내용은 바로 도시에서 청소년 음악회가 열리는 것이었죠. 그렇게 아이들은 연주회에 참석하기 위해 오디션 테이프도 찍게 됩니다. 멋지게 촬영한 테이프는 토모코가 보내기로
じゃあ 頼むな。
はい、送っときます。
하지만 테이프를 보내는 걸 그만 깜빡해버리고 맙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토모코는 뒤늦게나마 테이프를 보내보지만
間に合ってけろ。
결국 신청자 폭주로 인해 오디션에 떨어지게 되고
セクシーにしてな。
이 사실을 모르는 아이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공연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는 토모코는 차마 입 밖으로 떨어지지가 않죠. 그렇게 공연 날은 찾아오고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은 공연장으로 이동하고 있었는데 표정이 좋지 않은 토모코를 보고 타쿠오가 다가옵니다.
あの、大事な話があんな。
토모코는 타쿠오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게 되고 엎친격 덮친격으로 폭설로 인해 기차마저 멈춰버리게 됩니다.
ちょっとみんな聞いて。
えー、
じゃあ私ら何のために。
ああ、もうやんだこんなの。
진실을 알게 되자 아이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는데요. 그런데 그때
みん
구세주처럼 음악 선생님이 나타나고
この雪で東高来れなくなって、あんたたち繰り上げで出られることになったんだって。
다른 밴드부가 참가를 포기하게 되어 운이 좋게 공연에 참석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시각 공연장에선 다른 학교의 공연이 한참이었고 아이들이 늦게까지 오지 않자 진행자가 막을 내리려던 참에
やります。
간발의 차로 아이들은 도착을 했지만 추운 날씨 탓에 몸과 악기가 얼어서 제대로 된 공연이 불가능한 듯 보였는데
スイングガールズです。どうぞ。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열세 명의 낙제 여고생들이 우연히 재즈를 접하는 이야기를 다룬 영화 스윙걸즈. 벌써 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이 흐른 영화로 개봉 당시 꽤 흥행을 거둔 작품인데요. 여담으로 영화에서 나오는 음악은 실제로 배우들이 악기를 직접 배워서 연주했다고 합니다. 삼 개월 동안 합숙 훈련을 거쳐 연주할 수 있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주연인 우에노 주리를 비롯한 출연 배우들은 영화 촬영 당시 모두 실제 고등학생이었고 그래서인지 정말 순수한 학생들의 연기를 펼쳐주면서 영화를 보는 동안 미소 짓게 만들었달까요? 그리고 본편을 감상하실 분들을 위해 연주 부분 편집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본편을 감상하셔서 요약된 줄거리에선 볼 수 없었던 공연들을 보실 것을 강력 추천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